또 저 바다를 한번 보러 가겠습니다. 자, 바다가 잘 보입니까? 시원하죠? 바다 시원하죠? 예, 측면에서 이제 저 바라보겠습니다. 측면에서. 측면에서. 아까 저 안쪽은 다 본 거고요. 이제 바, 바닥에서, 아니, 아니 측면 쪽에서 이, 이 내부를 한 바퀴 뺑 돌아보면서 보겠습니다. 측면에서. 아까 이거 다 보인 건데 일단 측면에서 다시 한번 다 보이, 보여 보겠습니다. 아, 됐네.
어디 갔어요, 팀?
아, 예, 이제 저 위로 한번 올라가 보려고요.
우리 연자가 어디 간지 없네, 동생.
아, 저쪽 어디 계실 겁니다.
저쪽에?
예. 또 저쪽으로 한번 올라가 보겠습니다. 저 위에도 뭐가 있습니다. 여기 뭐라고 되어 있습니다. 정성이 지급하면 바로 영감하시어. 오, 대나무 숲 같은 데인데요. 올라가 보겠습니다. 아, 아유, 여기 올라가려면 다리 힘이 좋아야 되겠습니다. 나 같은 사람은 안 되겠네. 짚고, 어이씨, 어이구, 짚고 올라가야 돼. 어, 체력을 길러갖고 여기도 한번 올라와 보십시오. 어, 나도 올라오니까 다 올라오시, 올라오실 수 있을 거라고 믿습니다. 어. 그러니까 평소에 운동을 해야 됩니다. 오, 여기 또 멋진 데, 아까 찍은 데, 예, 멋진 데가 여기 있었네요. 하, 하, 아, 저, 저걸 한번 찍어 보겠습니다. 아이고, 아, 여기, 여기 올라오면 여기 바다가 보이고, 아이고, 아이고, 대라죠. 아, 이제 요거, 아, 자, 오메 나한테 올라온다. 자, 모두 이걸 보시면서 소원 성취하십시오. 또 저쪽도 아, 내려가는 저기가 있고요.
앞에는 카니발스카이입니다.
오, 죄송합니다. 자, 이나님 손 한번 들어주시고. 음.
안녕하세요, 여러분.
자, 예, 이나님입니다.
부산 오시는 분은 무조건 용궁사 꼭 들리셔야 돼요. Number one.
아, 넘버원.
한국에서 최고 아름다운 절이래요.
음.
꼭 보세요.
꼭 보시랍니다. 안 보면 혼납니다.
붙어가지고 이렇게 영상을 한번 넣어주세요.
어디요?
예, 뒤에 바짝 붙어가지고.
그럼 또 이제.